의미 있는 삶은 오직 사랑의 체험으로부터 얻어질 수 있으며 이것은 다른 사람에 대한 믿음과 헌신을 함축합니다. 사랑은 이것에서 내가 무엇을 얻을 수 있는가 라는 질문을 성취의 기준으로 삼기를 거부합니다. 직접적인 경험에 의해 사랑은 아시시 프란시스의 기도문을 이해합니다. 우리는 줌으로써 받은 것입니다. 이기적인 관심과 자기중심주의는 자기 자신을 잃는 결과를 가져올 뿐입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가 배워야만 할 신기하고도 고통스러운 역설입니다. 현대의 개인주의의 가장 두드러진 사고방식은 내가 다른 사람으로부터 인정을 얻을 수 있어야만 나는 떳떳한 인간이 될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만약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서 나의 가치를 인정받지 못한다면 나도 나 자신을 가볍게 평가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 정신의학자 빅톨 프랑클은 절대적으로 필요한 충고를 덧붙입니다. 진정한 자기평가와 참된 의미의 자기동일성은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로부터 사랑이 반사될 때에만 발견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에 있어서 나 자신을 선물로 주는 것은 나의 삶이 훌륭한 일을 이루었다는 깊고 영원한 만족감의 원천입니다. 나는 다른 사람들의 삶에 사랑이라는 선물을 주었다는 달콤한 기억을 안고 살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나는 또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재능들을 잘 사용했다는 느낌을 얻게 됩니다. 사랑은 시간을 필요로 하며 주고받고 울고 웃으며 살고 죽는 역사를 요구합니다. 사랑은 즉각적인 만족을 약속하지 않으며 오직 궁극적인 성취를 약속할 따름입니다. 사랑은 누군가를, 무엇인가를 믿는 것을 뜻합니다. 사랑은 기꺼이 투쟁하고 일하고 고통을 겪으며 함께 기뻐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나는 마음의 기초와 유일한 관심사가 이것으로부터 내가 무엇을 얻을 것인가 일뿐인 사람이 의미 있고 영원한 성취를 얻은 기록이 있었는지 의심스럽습니다. 물론 그것은 복음서의 역설입니다. 만족과 성취는 헌신적인 사랑의 부산물입니다. 그것은 자기 자신을 초월할 수 있는 사람들, 받는 것보다는 주는 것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들만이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